다시 한번 기승전결 답을 조금 정확하게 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임을 조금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올해 시작을 하는 것보다 26년, 27년도의 하반기 정도까지를 조금 보고 길게 잡고 가셨으면 좋겠어. 금전이 묶였던 부분에서 조금 흐름세가 조금 탄다는 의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도 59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정미생 양띠분들 올 한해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이분들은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먼저 또 신점과 영점으로 점사 보시잖아요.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 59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자, 이제 정미생 분들이 우리가 이러잖아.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신 분들, 응? 공과 사가 굉장히 뚜렷하신 분들, 또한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은 못 하시는 분들, 응?
음,
그러니 이분들은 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분들이에요. 정확하신 거야, 그만큼. 응?
음,
근데 그만큼 정확하신 분들이 그러면 뭐겠어? 머리도 똑똑하고, 응?
음,
또 재능도 많고, 또 뭐 숫자를 다루시던지 의사를 하시던지 아무튼 뭐 숫자를 다루고 의사뿐만이 아니라 이분들도 어느 분야 분야마다 다 어떠한 능력치를 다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아무리 머리가 똑똑하고 아무리 사주에 돈이 많고 무엇을 깔았다 깔았다 얘기를 하더라도 우리가 뒤에서 받침이 없는 것과 받침이 이시 시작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분들은 부모의 공덕으로 부모가 막 밀어줘서 응?
음, 음,
내가 그냥 앉은 자리가 그냥 평탄하게만 오신 분들은 아니다라는 거죠.
음,
자, 내가 양부모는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부모를 내 양 어깨에 짊어지고 살아가셔야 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고, 그래서 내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고, 또 어찌 보면은 양부모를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컸어야 되는 분들이 꽤나 많은 쪽을 갖고 있어요.
음, 음,
응?
음,
그러니 초년에서는 아무리 머리가 똑똑하다고 하더라도 어때? 내가 그게 발복을 할 수가 없었고 기회가 없었고, 그렇지만 이분들의 갖고 태어난 사주값은 한다.
음,
응?
음,
이 원 사주대로 그래도 처음부터 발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내가 벌어서 내가 사회에 나와서 사회에 뛰어들어서 내가 그걸 늦게 발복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을 거예요.
음, 음,
그렇지만 이분들이 갖고 태어난 사주가 공직에 있는 사주도 있고 또 예술의 사주도 다 갖고 있고, 예술이라고 해서 다 춤추고 노래하고 요런 분야 말고 또한 그거에 뻗어나간 분야들이 있잖아.
음, 음, 음,
뭐 미용도 있고 또 뭐 광고도 있고 디자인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잖아요.
음, 네.
또 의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응?
음,
또 칼을 다루는 직업 뭐 이런 부분들은 내가 정육점도 할 수 있고, 그쵸? 건설업에 종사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분야 폭을 넓게 본다고 하면 이분들은 각 분야마다 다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많아요. 근데 이분들이 초중년 열심히 앞만 보고 달렸기 때문에 올라왔어. 응? 그래도 기회를 줬다는 거죠. 그게 올라왔는데 지금 근 한 10년간이 이분들한테는 다 모든 것이 다 쓸려 나가는 쪽을 지금 갖고 있었단 말이죠. 사람도 떨어져라. 내가 금전도 들어왔다가 다 쓸려 나가라. 응? 또한 내가 몸도 아팠다가 또 수술 자국을 가지면서 가라라고 하는 분들이 정미생 분들의 100%는 아니지만 거의 70%, 75% 이상이 지금 이 정도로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응? 자, 여자분들은 남자처럼 살아갔어야 됐고, 남자분들은 뭐 여자 같은 기질을 갖고 있는 거는 아니지만 겉으로는 외형이 남자야, 상남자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까다로우신 분들이 거의 많고, 오히려 정미생 분들이 여자들이 장남의 역할, 장녀의 역할, 가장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이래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남자분도 여자분도 혼자 살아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일부종사, 이부종사 하실 수 없는 쪽을 조금 많이 갖고 있다. 나름 까다로워요. 나름 예민하고. 응? 근데 지금 중년까지는 내가 올라타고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올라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말년을 접어들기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서 완전히 지금 한 번에 그냥 확 묶여버렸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정말 숨을 쉴 수조차도 없게끔 바닥을 찍어야 되는 쪽을 지금 많이 갖고 있었고, 이분들이 아무 계획 없이 누구한테 돈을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아니신 분들이 지금 사람들 한 번 믿었던 사람한테 지금 금전이 다 쓸려 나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내가 겪지 않아야 될 관재, 구설, 다툼 지금 많이 힘든 시기였다 이래요. 또한 우리가 아홉 수만 죽을 수냐, 일곱 수도 곱게 넘어가라고 하는 그 수가 있기 때문에 일곱 수에 무조건 대성주 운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대성주 운이 들어오기 전에 비운의 운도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이다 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비운이라고 하는 거는 대운을 받아쳐야 되는데 비운이 들어왔을 때에는 그거에 대한 원인들은 각자 각자마다 다 다른 원인들로 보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정미생분들은 특히나 어떠한 것이 원인인지, 왜 정미생분들은 거의 조상의 덕으로 먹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 조상의 묘를 어떻게 썼는지, 묘를 이장을 했는지 합장을 했는지 파묘를 해서 날려버렸는지 이 부분으로 들어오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응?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파묘라고 하는 거는 자, 최근 것만 보시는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근 한 30년, 40년 그 앞전으로 그렇게 보는데, 자, 이분들 거의 제가 통계적으로 내봤을 때 굉장히 탄탄대로로 내려왔던 조상력을 갖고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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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밑에 대로 당대로 내려오고 또 요즘 세상에서 산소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옮기면서 바람이 불어 제끼는 쪽이 상당히 많았다 이래요.
음. 음. 음.
응?
음.
그래서 정미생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지금 내가 무엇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내 조상의 묘부터 한번 찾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정미생 분들이 그 정도로 지금 내가 한번 옮긴 부분부터 또한 사람을 한번 믿었던 부분부터 이분들이 지금 하락세를 지금 보고 있었다 이래요.
음. 음.
근데 지금 올해가 59세 아홉수다 이래요.
음.
응?
음.
자, 아홉수만 위험한 것이 아니고 60세, 61세까지가 이분들은 응?
음.
조금은 많이 조심을 하고 가셔라.
음.
그렇다고 해서 운의 흐름이 막혀가지고 지금까지도 힘들었는데 또다시 지금 하락세를 보냐라고 저한테 물음표를 넘길 수는 있겠지만 지금 다 그렇게 막히는 쪽은 아니니 무엇을 지금 마음 급하게 생각하시고 가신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기, 다시 한번 기승전결 답을 조금 정확하게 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임을 조금 가졌으면 좋겠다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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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히려 올해가 지금 들어오는 삼재야.
음.
삼재의 아홉수까지 맞았어.
음.
그렇다고 해서 다 죽냐? 그렇지는 않는다.
음.
올해 상반기까지가 지금 조금은 주춤주춤 거릴 테고 올해의 하반기 정도부터는 내가 무엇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거를 계획은 갖고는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올해 시작을 하는 것보다 26년, 27년도의 하반기 정도까지를 조금 보고 길게 잡고 가셨으면 좋겠어.
음. 아, 차라리 좀 길게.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선생님 말씀하신 것들을 잘 조심한다면은 그래도 앞으로 좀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은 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지금 잃었던 금전이 지금 회복을 해야 되거든요.
네.
자, 근데 뭐 일확천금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응?
음.
대운 아닌 지금 대운이 들기는 했지만 대운이 들었다고 해서 갑자기 어디서 나올 구멍 없는데 돈이 들어온다고 하는 거는 누가 믿겠어?
음.
이분들이 누구를 잘 믿지도 않지만 그래도 금전이 묶였던 부분에서 조금, 응?
네.
흐름새가 조금 탄다는 의미지 확확 들어와서 내가 갑자기 없던 비었던 그 금고를 채운다고는 얘기는 못해요.
음. 음.
그래도 올해보다는 들어오는 삼재의 해운년 을사년보다는 내년에 병오년이 오히려 더 수월하게 넘어갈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연도 27년도가 이제 정미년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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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나가는 삼재에 들어오는 해운년 자체가 정미로 정미로 떨어진단 말이야.
음. 음.
그럼 내 해운년일까?
같은 해운년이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조심해야 되겠죠. 응?
음.
그래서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음. 음.
하신다고 하면 27년도를 조금은 더 정확하게, 더 주변을 더 돌아봐야 되는 그 시기로 돌아와요.
음.
그래서 27년도 중하반기부터는 이분한테는 진짜 본격적인 대운 아닌 대운이 들어오니까 그때까지만 조금 천천히 갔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또 뭐 당장 올해 뭐 내년 조심을 한다고 하더라도 말년이 또 안 좋은 건 아니잖아요. 이분들은 또 말년이 또 좋을 수도 있는 거니까.
넘어가는 이제 기로에 있고, 또 말년을 또 곱게 가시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단계이고, 근데 이제 들어오는 지금 조금 살만하니 또다시 삼재가 들어와 버렸으니, 근데 이분들이 뭐 삼재가 뭐 무섭고 뭐 끄떡도 없어요.
네, 그쵸. 음. 음.
사실 여태까지 삼재를 삼재로 봐본 사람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여태까지 앞만 보고 살아오셨던 것만큼 조금만 더, 이제 조금 앞만 보고 달려서, 이제 28년도 그때를 조금 겨냥을 해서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금전, 말년에는 금전을 깔고 가니까 그래도 괜찮다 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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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